거미집은 뭐야 이거? 가져가 볼까? 거미도 키울 수 있나요? 이 녀석이 날 보자마자 그냥 바로 공격하는 거 보소. 자식아. 아 뭐야 이게 왜 맞아요? 아 피했잖아요 방금. 자러 갈 때까지 기다려요? 죽이지 말고? 죽겠는데 얘 이러다? 야 도망가봐. 형 기다려줄게. 죽는지 안 죽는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 다음에 마비던 놓고 저놈이 이제 잠들어야 돼요. 그쵸? 잠 안 들 거니? 멀리서 지켜봐. 어? 아, 형님 주무시고 계셨네. 죄송합니다. 왜 앉아 얘? 어이씨, 넌 뭐야? 아, 너랑은 싸우기 싫은데? 요호!
オブニルクラダ、
이거 쉽잖아. 포획을 하면 갈무리를 못해요. 보수를 더 많이 받아요. 어떤 놈이든 상관없이. <laughs> 보수 미쳤다. 뭐야 이거. 포획을 해야겠네. 보수 미쳤는데요? 저 방어고요. 뭐 레더 아머인가? 레더 아머걸? 맞을 거예요. 갑옷 뜨는 거였거든요. 방어구 누구 걸로 만들었냐 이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내 장비 어떻게 보지? 그냥 이 게임 시작하니까 주는 거 끼고 있어요. 처음에 주는 거. 왜요? 기본 방어구를 업그레이드해서 쓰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누가 나한테 그랬어. 업그레이드해서 쓰시면 된다고. 상점이요? 여기가 상점 아닌가? 일단 트랩 틀 이것 좀 삽시다. 아 뭐야 있잖아 두 개. 무기 공방으로. 일단은 잠깐만요. 이 아저씨가 나 벌꿀 줄 거거든요? 수확 취득. 개이득이죠 아주 그냥. 그 다음에 의뢰해서 벌꿀 해놓고 비료 사용해서, 그렇지, 이거 벌레 모으기 젤리를 해서 가면 된다. 아이고 사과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몬스터 헌터 월드 보러 오신 거예요? 여기가 무기공방인데? 아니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Hard Bonelord. Hard Bonelord 갈까요? 데미지 거의 진짜 100 늘어나는데요? 미쳤는데? 방어구 제작이 있어요? 할 거 없는데 방송 켜져 있어서 그냥 왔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서 사냥 벌레를 할 수 있구나. 육성. 구입도 가능한가? 콜드불스라고요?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와, 다 할 수 있어. 뭐 할까요? 와, 개 좋아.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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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나중에 해요? 네. 동반자 장비. 아, 알겠습니다. 장비 생산. 방어구. 아, 이런 게 있었네. 캐스토는 뭐야? 뭐야, 와우! 지려! 좋은 거 많아 보이는데요? 아, 방어구랑 무기는 이제까지 잡은 몬스터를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방어력 높은 걸로 가려면은 뭘로 가야 됩니까? 뭐 애초에 지금 뭐 방어력 자체가 뭐 다 낮긴 한데.
이제까지 잡은 몬스터 이름들. 아, 여기. 얘네들이 방어가 좋네요. 아, 방어력 봐, 미쳤어. 와, 얘 봐, 방어 14야, 14. 얘는 16이네. 그럼 앞으로 잡아야 될 애들이 푸케푸케, 뭐 주라 이런 애들도 이제 잡아야 된다는 거네요. 그냥 카가치라는 애도 잡아야 되고, 뭐 자냐프, 다이버 이런 애들 잡아야 되나봐요. 장비 스킬을 봐야 된다고요? 빨리 먹기. 와, 마음에 드는데 빨리 먹기? 이게 이제 물약 같은 걸 빨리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개이득인데 저거? 야, 이것도 괜찮다. 숫돌 사용 고속화. 뭘로 갈까요? 이거 괜찮은데요? 일단 마음에 드는 걸로 다 해볼게요. 옵션 마음에 드는 거. 집중은 뭐야? 스킬보단 방어력 높은 게 갑이라고? 아, 싫어요. 안 돼요. 스킬, 숫돌 사용 고속화 이런 거 쓸 거예요. 나도. 런너. 이건 달리기 속도가 빨라지는 건가? 회피거리 up. 오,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다 있다, 재료. 이거 한번 갈까요? 저 개이득인데? 납도술은 뭐야? 일단은 그러면 그러니까 장갑 중에 뭐가 마음에 드는지 볼게요. 일단 방어도 있어요. 방어. 아까 뭐 파이퍼님이 방어가 중요하다 했는 거.
아, 스킬 레벨이 좀 높아야 체감이 돼요? 그렇구나. 추적의 달인. 아, 이런 건 아니야. 고기 굽기 명인. 와, 이거 저거 우리 고양이 줘야겠는데 이거? 그 다음 이게 10 바지는 이게 짱인 것 같고, 숫돌 사용. 어? 이것도 나쁘지 않다. 공격업 온메일. 아니면 스태미나 급속 회복? 아이템 사용 강화. 오, 이것도 마음에 든다. 아, 근데 이게 좀 멋을 중요시하다 보면 이런 걸 못 챙기는데. 체력 증강. 뭐 일단 방어구 뭐 지금 만들 필요 없죠? 아닌가? 무기 그냥 아무거나 뭐 추천해주고 싶은 거 좀 알려주세요. <laughs> 방어력 높은 거 아무거나? 아니, 기본가 장비가 지금 강화를 많이 해놔서 이것도 방어가 꽤 높을 거예요, 방어력이. 이거 봐, 레더 베스트는 벌써 방어력이 16이야. 강화를 얼마나 했으면. 얘도 12고 얘는 10이야. 지금 바꿔봤자 뭐 바지밖에 없어요. 레더 팬츠. 제가 강화를 무지하게 했거든요. 오케이, 레더 팬츠를 바꿉시다. 이게 팬츠였죠? 아까 방어력 2였거든요? 와, 16! 20? 이걸로 가고 싶다. 아, 근데 이게 화염 주머니가 없네. 아, 까비.
곤충 표본의 달인. 아, 나 이거 가고 싶지 왜? 고기 굽기 명인? 아, 근데 방어력을 신경 쓰다 보면 이게 최고네요. 그렇게 좋은 건 없다. 숫돌 사용 고속하니까 이거 쓸게요. 고고싱? 아, 이게 근데 3렙짜리가 딱 뜨면은 그냥 숫돌 막 그냥 훅훅훅훅 가는 거 아니야 막? 아, 마음에 들 것 같은데 그러면. 야, 그걸로 가져와! 아이! 네, 다 만들어졌습니다. 와씨, 바지 좀 그래도 좀 쓸만한 게 생겼다? 장비 강화해서 만약에 바지를 강화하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갑옷 필요하네 얘도. 야, 얘는 2연만 해도 방어력 12야. 아, 1레벨짜리가 이제 숫돌 사용 고속화가 달린 방어구를 한 개 끼니까 1렙이고, 두 개 끼면 2렙, 3렙, 3개 끼면 3렙이에요. 이건 그럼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거의 없네요. 그쵸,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겠네요. 그냥 방어력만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몬스터 잡자고요 이제? 나 잠깐만 이거 좀 그러면 파악만 해주세요. 이거 갈까요 말까요? 이 아래 걸로 갈까요? 이걸로 갈까요? 와, 얘는 불속성이 붙었다. 얘도 좋긴 좋겠는데 화염주머니랑 만악룡의 어금니가 필요하네. 이것도 만들 수 있네요. 비례룡. 얘는 회심률도 올라가고 번개 속성도 올라가네요. 이거 만악룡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어때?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아, 머리만 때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화염주머니는 어디서 구하나요? 일단 그러면 만악룡부터 잡읍시다. 그 다음 저거 무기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세진 다음에 보스를 잡으러 갈게요, 오늘. 좋아, 마음에 드는, 아주 마음에 드는 거. 안자냐프가 누구였지? 굉장히 어렵게 잡았던 놈 같은데, 기억으로는. 이거 퀘스트를 받아야 되나? 어? 뭔가 이벤트가 떠있네요. 랭크가 안 된다네? 안해. 그러면 여기 가가지고, 아, 그거 어떻게 가야 돼요? 근데? 이거 클리어 했는데 이걸로 가야 돼요? 아니, 클리어한 거 클리어 했는데 또 가야 돼요? 클리어 돼 있는데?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이 게임 참. 아, 근데 내가 얘를 왜 잡아야 되지? 갑자기 지금 생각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저 얘 잡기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때? 아, <laughs> 또 고생할 것 같은데, 지금. 만반의 준비까지 다 해야겠다. 저번에 잡았을 때 머리를 부셨어야 된다고. 저 진짜 그때 정신이 없었어요, 안전야프 잡을 때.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하니까 그 큰 놈 말하는 거죠? 얼굴 커가지고. 와, 걔 더럽게 안 죽는데 큰일 났네. 그리고 키가 커가지고 날라서 머리를 깨야 되는데, 깰라면. 뭐 그거야 쉽죠? 날라서 때리면 되지. 그 저번에 이제 다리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때렸던 애 말하는 거죠? 아, 기억 날라해. 일단 여기서 공격력 업을 해가지고 맛있어! 그 다음에 이제 잠깐만 뭘 해야 될까? 보급용 보급. 이거를 시작하자마자 하나 먹으랬고, 오케이, 응급약으로 놓고. 아, 근데 진짜 그놈 어떻게 잘 잡지? 큰일 났네. 제가 그놈 가는 방법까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기억날 정도야 지금. 일로 가는 거거든요? 여긴가? 야, 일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여기 아닌데? 어? 그래, 여기 아닌데 왜. 어우씨, 내 눈. 아우. 여기 아닌데 자꾸 일로 저를 보내잖아요. 아, 여기 아닌 건 저도 알았어요. 제가 가는 방향 길 압니다. 저 개고생해서 그놈 길은 외웠단 말이야. 이 근처에요. 이 근처. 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가 안자냐프를 두 번이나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이씨. 뭐야, 얘 도스자그라스잖아. 이런 썩을 얘 아닌데? 어? 발자국 있다. 아, 잠깐만.
쟤 아니에요? 저 지금 머리 잡고 노는 애 쟤 아니에요? 어우, 야, 강하긴 강해 보인다. 큰일 났다. 아, 가기 싫다. 뭐야? 누구길래? 아니, 얘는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나를? 야, 이미 걔는 찾았어. 얘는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아니, 나, 아, 도스작을 했을 걸 먹으면 안 되는데 계속. 아이씨, 깜짝이야. 저놈이거든요? 아, 걱정된다. 아, 아, 옆으로 피해야 되는데 자꾸 그 버릇이, 다크소울 버릇이.
아, 개 아픔. 어? 아, 이거구나. 아, 뭐야, 왜 빨간색 못 먹었어? 아, 이런.